진교훈 강서구청장의 당선은 윤석열 정부에게 보내는 국민의 엄중한 경고입니다. 제발 국정운영 기조를 바꾸고 민생을 챙기는 정치를 정부와 여당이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우리 당은 정말 책임 있는 자세로 윤석열 정부의 무능과 무책임에 맞서서 국민의 삶을 지키는 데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국정감사에 대해서도 원내대표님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법사위 국감에 대해서만 짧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법사위 국감에서는 법무부를 피감기관으로 해서 국정감사를 진행했습니다. 많은 질의가 오고 갔는데요. 그중에도 인사정보관리단의 인사검증 실패에 대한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인사정보관리단이 만들어지고 법무부 산하에 배치됐을 때 한동훈 장관은 법사위에 출석해서 인사검증이라는 업무를 질문이 가능한 양지로 옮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인사검증에 대한 책임 부분에 있어서는 국민적 지탄이 커지면 제가 어떤 종류의 책임을 져야 될 상황도 생기지 않겠냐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법무부 국정감사에서 한동훈 장관은 인사정보관리단 관련된 질의에 대해서 일차적 자료를 모아서 제출을 할 뿐이다. 별도의 의견은 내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면서 책임이 없다는 식의 이야기만 반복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책임을 지겠다고 했던 발언은 어디로 사라진 건지 모르겠습니다. 또 어떤 대상을 대상으로 어떤 정보를 어떤 방식으로 모으냐라는 질문도 이어졌는데 거기에 대해서 답해줄 수 없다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질문이 가능한 영역으로 인사검증이라는 업무를 옮겨놓겠다, 옮겨놓는 것이다 라고 했던 말은 또 어디로 사라진 것입니까? 국민들께서 부적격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장관 후보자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정말 한동훈 장관은 이 인사검증에 대한 책임을 좀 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이렇게 참담한 인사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어, 노력을 경주해야 될 것입니다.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